HJ중공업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최근 한미 정상이 마스가로 상징이 되는 조선협력 의지를 재확인하면서 조선업계에서는 이 마스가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이 되고 있죠. 이런 가운데 HJ중공업 최근에 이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를 확인하면서 또다시 연중 최고치를 갱신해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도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시장은 양대 지수가 약보합선에 머물렀습니다만 이런 가운데서도 동사는 무려 이십이 퍼센트 가까운 급등세가 진행이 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어, 일단 그동안 상승에 따른 부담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높은 상태에 있죠. 따라서 앞으로 상승에 대한 목표 가격 얼마 정도로 잡아야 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면서, 어, 대응 전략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구독자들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시초가방을, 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완전히 무료 백 퍼센트 공짜로 진행을 하고 있죠. 그런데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연일 수익이 팡팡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에 갈증이 있는 분들, 어, 일단, 어, 비용 부담 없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무료이기 때문에 잘 활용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되겠는데요. 잠시 소개를 드리고 HJ중공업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김사부의 시초가방은, 어, 일단 추천 당일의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최근 성과를 보도록 하죠. 이십육 일부터 볼까요? 팔월 이십육일 노머스, 하이스틸, 에이비엘바이오 세 종목을 소개를 드렸는데요. 하이스틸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오천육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고, 에이비엘바이오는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구만 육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또 노머스의 경우는 매수가 대비 팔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삼만 팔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었죠. 그리고 이십칠 일에는 원일 티엔아이 일 승 소개를 드렸는데, 이 조선 기자재 업체들 계속해서 순환, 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만은 계속 짭짤하게 수익들을 올려드리고 있는 상황이죠. 엔, 어, 원일 티엔아이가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겼고, 일승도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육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해서 이익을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일에는, 어, 김사부 외부 스케줄이 있어서 추천주를 하루 쉬었고, 이십구 일에는 세진중공업 역시 이 조선업 슈퍼사이클과 맞물리면서 상승 추세가 계속이 되고 있는 종목이죠. 그리고 또 뉴키즈온, 정부의 어, 일단 저출산, 어, 정책들이 좀 본격화되어지면서 이 정책 테마주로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렸고, 이 분기 실적이 좋았던 코아시아도 소개를 드렸어요. 그런데 코아시아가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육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 했고, 뉴키즈온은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칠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했는데, 이후로도 좀 탄력적인 상승세가 계속해서 좀 더 이어져서, 아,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기도 했죠. 그리고 세진중공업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 중에 만 오천칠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아, 그런데 에, 지금 지수가 약보합에 머물렀음에도 불구하고 어, 금요일 추천해드렸던 세 종목 모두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사 퍼센트대 엄청난 수익들이 기록을 해줬는데, 지금 보셨다시피 김사부의 이 시초가방 여타 다른 텔레그램들과 큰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즉 시황이라든가 이런 정보사항들이 없이 오로지 사고 팔고, 어, 추천주 안내하고 매도 안내하고 이게 모두 단 것입니다. 아, 일단 시황이라든가 이런 정보가 없어서가 아니라 이런 것들은 차고 넘쳐나는데 이런 정보를 전달을 모두 해봐야 정말 우리 투자들이 수익으로 연결시키기는 무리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김사부가 이런 것들을 모두 걸러서 추천주로만 집약을 해서 실전 매매 최적화된 그런 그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아, 일단 바로 직관적이죠. 추천한 종목들 바로바로 그날 데이터가 나옵니다. 성과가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수익에 대한 자신감이 없으면 절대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김사부가 계속해서 각종 증권 경제방송에서 최우수 전문가로 선정이 됐던 것도 이런 수익이 뒷받침이 됐기 때문인데, 매일 계좌가 불어나는 즐거움을 맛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든지 또, 어, 최소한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현실화시켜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김사부의 시초가방에 합류하시면 됩니다. 현재 상단에 김사부 번호 있죠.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지금 바로 김사부라고 문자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아주 쉽고 간단하죠. 문자 주시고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구월달 여러분들의 계좌를 폭발적으로, 어, 불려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그 에이치제이중공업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좀 분석을 해드려 보겠는데요. 일단 동사기는 아직까지는 사실 자본 잠식 상태예요. 어, 일단 최근에 그 건설 사업의 순항으로 순손실이 대폭적으로 좀 줄어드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따라서 결손금 감축을 위한 발판들을 나름대로 만들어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상반기에 순손실, 영업, 아, 손, 순손실을 보면은 이 분기에 이제 적자가 육십육억, 또, 어, 일, 일 분기에 오십육억 정도의 이익을 기록을 해서 십억가량의 순손실을 기록을 했는데, 이 순손실이 직전 연도 상반기에는 무려 이백칠십이억이나 됐죠. 여기에 비하면은 대폭적으로 축소가 됐습니다. 이 순손실이 대폭적으로 감소하자 동사의 결손금도 증가 추세가 일단 멈춰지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이천십일 년 말에 일조 삼천오백팔십칠억 정도 했던 결손금이 지난해는 일조, 어, 이천이십삼 년이죠. 이천이십삼 년에는 일조 오천삼백이십육억까지 증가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이 결손금 증가에 자본금보다 자본 총계가 작은 그런 그 자본 잠식 상태로 이어졌는데, 이 자본금이 사천백육십삼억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제 자본 총계를 보면 삼천사백삼십육억밖에 되지 않죠. 그래서 현재 일단 그 유보율이라든가 이런 것들 없이 자본 잠식 상태가 되는 그런 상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동사의 결손금은 연결 기준으로 일조 사천육백사십일억 원에 비해서 지난해 말 대비해서 소폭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렇게 이제 그 결손금의 증가 추세가 좀 증, 아, 주춤거리고 있는데, 이는 무엇보다도 상반기 건설 부분에서의 흑자 전환이 순손실 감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동사의 건설 부분의 영업이익은 팔십삼억 원으로 지난해 상반기에 삼백삼십일억 원의 적자에서 큰 폭으로 개선이 되는 모습들을 보여줬었죠. 아, 반면에 상반기 조선사업의 수익성이 지난해보다 좀 감소한 것이 아쉬운 부분인데요. 어, 동사의 조선사업의 매출액은 상반기에 삼천팔백육십육억 원, 그리고 또 영업이익이 사십오억 정도를 기록을 했어요. 어, 지난해 여-, 어, 일단 상반기에 영업이익이 칠십사억이었던 것을 비한다면 상당히 좀 줄어드는 모습들을 보여줬죠. 어, 따라서 앞으로 본격적으로 결손금을 감축을 하려면은 이 조선사업에서 이 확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는데, 일단, 어, 동사의 경우에 그 조선사업의 수주 잔고 확대라든가 선박당 수익성 강화로 결손금 감소에 좀 속도를 높여 나가지 않겠는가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동사의 조선사업의 수주 잔고는 증가 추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구천백오십일억 원이었던 수주 잔고가, 조선 부분의 수주 잔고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일조 육천삼백구십억까지 증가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었죠. 올해 상반기에는 이게 더 늘어나서 올해 상반기에는 일조 구천사백육십칠억 원으로 이조 원에 육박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 통상적으로 저 수주 잔고가 이, 삼 년 후 정도에는 매출로 전환이 된다는 점을 감안한다라면은 이천이십삼 년 수주 물량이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인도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동안에 이제, 어, 지속적인 선박 가격 상승세가 있었기 때문에 올 하반기가 지나면은 수익성이 보다 좀 더 개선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판단이 되고도 있습니다. 어, 동사기는 특히 해양 방산 사업 확대를 추진 중에 있는데, 최근 한미 관세 협상 타결에 따라서 마스카가 주목이 받고 있고, 또 중소형 함정 등에서 두각을 보였던 동사가 미국 함정 유지보수 사업 후보 중에 하나로도 꼽히고 있다는 측면에서 이런 부분들도 긍정적이 되겠죠.
어, 수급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동사의 경우에 최근 들어서 외국인 투자가 매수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백만 주 정도씩 이렇게 대거 매수에 가담을 하면서 상승을 이끌어냈는데, 현재 주요 저항선대 전고점의 돌파가 이루어졌죠. 따라서 일단은 만 오천오백 원에서 만 육천 원대가 일차적인 지지선으로 작용을 하지 않겠는가. 따라서 그동안 상승에 따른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이런 가격대 전고점 이상에서 지지 라인들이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들을 감안해 볼 필요가 있겠죠. 물론 어, 지난해 삼 분기, 사, 사 분기였죠. 이천 원대에서 저점을 찍고 나서 거의 이제 아홉 배 정도 가량의 여덟 배 이상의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부담들이 상당히 좀 높아져 있다라는 점들도 감안해야 되겠는데, 추가 상승을 시도한다 하더라도 현재 너무 지나치게까지 욕심을 부리는 것들은 자제해야겠죠. 물론 이만 원대를 출구해서 한 번쯤 진통이 나타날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만 원대 돌파가 결국에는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만 원 오천 원 정도까지는 기본적으로 이번에 상승에 대한 파동들이 한 번 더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 즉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느냐, 이게 이제 아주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김사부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은 김사부가 일단 그 더보기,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면은 김사부가 링크들을 몇 개 올려놓고 있어요. 그런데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이 같은 양식이 나오면 HJ중공업이라고 적고 매수 가격이라든가 비중 등을 적어주시면 매수와 매도에 대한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수익들을 아주 극대화시켜 나갈 수가 있을 것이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두 번째 링크는 일단 연말까지 이제 네 달밖에 남지가 않았죠. 그래서 일단 그 계좌 관리가 보다 좀 더 타이트하게 진행이 돼야 될 텐데요. 이에 따라서 연말까지 기본적으로 한 삼백 퍼센트 이상, 아, 일단 계좌, 아, 수익을 목표로 열정이 넘치시는 분들, 또 의욕이 넘치시는 분들, 욕심 있는 분들, 이런 분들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니까 많이들 활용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시초가방은 확인을 시켜드렸잖아요. 지금, 어, 확인을 시켜드렸는데 보고도 믿지 못하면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은 어, 매일매일 계좌가 불어나는 행복함을 느껴보고 싶다. 또 한 달에 최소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가고 싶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지금 바로 뭐 무료니까 부담, 하나도 부담 없이, 어, 시초가방에 참여를 해서 구월달 계좌를 큰 폭으로 증가하는 데 도움을 받으시길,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뭐 성투하시고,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